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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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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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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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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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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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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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안녕 안녕.
As little children, we would dream of Christmas more, of all the gifts and toys we knew we'd find. But we never realized a baby born one blessed night gave us the greatest gift of our lives. We were the reason that he gave his life. We were the reason that he suffered and died. To a world that was lost, he gave all he could give to show us the reason to live. As the years went by, we learned more about gifts, the giving of ourselves and what that means. On a dark and cloudy day, a man hung crying in the rain, all because of love, all because of love. Oh, we were the reason that he gave his life. We were the reason that he suffered And died to a world that was lost. He gave all he could give to show us the reason to live. I finally found the reason for living. It's in giving every part of my heart to Him. Yes, in all that I do, every word that I say, I'll be giving my all just for Him. For Him. We are the reason that He suffered and died. To a world that was lost, He gave all He could give to show us the reason to live. Oh, to show us the reason to live. He is my reason to live.
우리 모두 지킵시다. 예배 에티켓. 하나, 단정한 복장과 자세로 예배 시간 참여하기. 올바른 자세로 우리 함께 예배 드립시다. 둘, 옆 사람과 대화하기보단 기도로 예배 준비하기. 셋, 예배 시간 큰 소리로 찬양하기. 넷, 은혜로운 말씀엔 아멘으로 화답하기. 드려요. 다 함께 예배를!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향해 보내주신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우리를 영원한 삶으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영원한 사귐에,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이것이 영원한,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이것이 영원한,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교회에 모이게 하셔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신 감사드립니다. 세상과 어떤 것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의 존재가 이유가 되며 삶의 축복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기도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배로 가득 채워나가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말씀으로 구원하시고 말씀으로 부르신 하나님, 세상 하나님 나라의 사랑을 받지만 세상 속에 거하면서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거짓된 것들로부터 어떤 부패하고 악된 것들로부터 덮여 있을 때마다 저희들이 항상 하나님을 부르짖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러므로 주님의 알기를 바로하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에게 더욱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 이번 기간 동안 수련회가 있습니다. 수련회 기간 동안 또 ING청소년부 아이들과 선생님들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 더욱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손지명 전도사님께도 많은 축복을 더해 주셔서 살아가면서 주님께 더욱 귀 기울이고 주님의 안에 삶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아우, 머리가 왜 이렇게 그래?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길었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되게 온라인으로 자주 만나네요. 재밌게 잘하고 있죠? 은혜롭게. 쉽지 않죠. 어려울 거예요. 근데 2주라는 기간 동안 바싹 이렇게 경건생활 하는 거를 훈련을 해보면 신앙도 쑥 성장하지 않을까 확신합니다. 하고 있죠? <laughs> 해야 돼요. <laughs> 집에서 말씀 묵상하는 거 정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은 포기하지 않고 꼭 지켜서 시간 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부터 전사님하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막 나눴는데, 요나서 말씀을 봐도 그렇고 갈라디아서 말씀을 봐도 그렇고 성경에서 끊임없이 말하고자 하는 거, 그리고 이 성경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보내주셨잖아요. 죄입니다. 죄. 그러니까 지난주부터 우리가 계속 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사실은 원래 전사님 나누려고 하는 거는 복음이에요. 복음. 복된 소식인데, 복음을 알기 위해서는 죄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뿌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죄의 열매가 자연스럽게 나온다. 이걸 지난주에 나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다. 복음이 너무나도 필요하다라는 거를 이제 지난주에 들었죠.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 질문. 그러면 전사님, 죄가 뭐예요? 라는 질문. 여러분, 죄가 뭘까요? 죄. 그냥 딱 떠오르면은, 아, 나쁜 거, 아, 저거 하면 나쁜 건데, 저거 하면은 저거 올바르지 않은 건데 라는 느낌을 딱 받을 수 있죠. 여러분은 어떤 죄를 종종 지어요? 우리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나는 평소에 어떤 죄를 짓고 있나? 뭐 예를 들어서 거짓말, 나이에 맞지 않은 행동, 입술로 쓰는 욕 같은 거, 부모님한테 대들는 거, 뭐 이런 것들. 사실 전도사님도 <laughs> 가끔 순간순간 욱! 하고 <laughs> 나도 해결할 수 있어! 막 하면서 사람한테 상처 주는 말도 할 때가 있어요. 전도사님도 그런 죄를 막 져요. 그러면서 막 뭐야 저게 저 말하면 돼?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이런 친구가 접니다. 근데 가끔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전도사님, 저도 거짓말도 짓고 부모님한테 대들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싸우기도 하고 욕도 하고 막 그런 이런 정말 나이에 맞지 않은 행동들도 하고 정말 죄를 져요. 죄를 짓는데 그렇다고 내가 죽일 놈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그게 심각한 죄인가요? 라고 묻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죽어야 됐을까? 꼭 십자가에 죽으셔야 됐을까? 누구 한 사람이 대신 죽어야만 하는 그런 죄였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라는 얘기를 듣습니다. 뭐 TV에 나온 뭐 살인마, 연쇄살인범 이런 사람은 벌받아서 마땅한데 나나 정말 사소한 죄를 짓는 사람들은 꼭 죽어야만 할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뭐 친구들한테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히 짚고 넘어갈 건 무엇이냐면은 죄를 볼 때 사람이 보는 죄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는 죄의 관점과 성경이 말하는 죄의 관점은 정말 다르다라는 것, 기준이 달라요. 그래서 오늘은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죄에 대해서 조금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려고 그래요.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죄의 시작이 어디였죠? 죄의 시작. 창세기 3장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였어요. 아담과 하와가 누구의 유혹? 뱀의 유혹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그 선악과를 먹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거 말씀 한번 볼까요? 창세기 2장입니다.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 네가 임의로 먹되, 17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여러분들이 너무나 쉽게 잘 알고 있는 그 선악과 고글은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 어떻게 된다고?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뱀은 어떻게 말했냐? 창세기 3장 1절에서 5절 말씀 보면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5절에서 얘기하는데 그 전에 뭐라고 되어 있냐? 4절 말씀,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되어 있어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죄의 유혹은 어떻게 오냐면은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을 당연하지 않게끔 여기는 것이 죄입니다. 절대적인 것을 절대적이지 않게, 믿는 것을 믿지 않게끔, 굉장히 당연하다고 여긴 거였는데 당연하지 않게끔 말하는, 그렇게 유혹하는 것이 바로 죄의 유혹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네가 이걸 먹으면은 반드시 죽어라는 거를 아담과 하와는 들었어요. 들었는데, 알고 있었는데 그 아는 것을 유혹한다라는 거예요. 죄에 대한 유혹은 그런 것이에요. 우리가 죄를 몰라서 짓는 게 아니에요. 그 아는 것을 유혹한다는 건데 어떻게 유혹하냐? 괜히 먹지 말라고 한 게 아닐 거야. 죽는 거? 그건 아닐 거야 라고 설득하면서 다가오는 것이 그게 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정말 자주 넘어지는 죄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게 나쁜 것이라는 것을 몰라서 하는 친구들은 없어요. 그것을 하는 것이 분명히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을 압니다. 근데 해요. 죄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이냐? 죄의 유혹은 그런 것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거, 죄가 무엇이냐? 바로 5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무엇인가요? 너희 눈이 밝아져서 어떻게 돼요? 그것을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된다. 하나님과 같이 되어라는, 하나님처럼 될까봐 뱀은 그렇게 유혹을 한 거예요. 이 말은 곧 뭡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게 된 그 이유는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거예요. 그게 바로 교만이라고 합니다. 교만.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셨어요. 그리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그걸 알았습니다. 창조주가 하나님이라는 걸 그들은 알았어요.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범한 죄는 뭐냐? 피조물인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가 지은 존재, 피조물이 창조주의 자리를 같은 존재가 되려고 했던 그것이 바로 교만이었고 그것이 바로 죄의 시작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죄입니다. 죄는 하나님 중심에서 나 중심으로 돌아선 거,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을 그 하나님 자리에 둔 거, 하나님 말씀이 우선되지 않았던 거, 그것이 바로 죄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철저하게 우리가 중요하다고 말해요. 내가 중요하다, 사람이 먼저다. 정말 사람이 먼저일까요? 사람은 사랑의 대상입니다. 세상을 이끌고 역사의 주관자 되신 그분이 누군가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먼저라는 말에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절대 속지 마십시오. 사람이 먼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인 것입니다. 사람이 먼저 되면은 사람의 생각이 하나님 말씀보다 우선이 되고 사람의 감정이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는 것입니다. 절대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옮겨진 모습들, 그것이 바로 죄였습니다. 그렇게 이 땅에 죄가 들어오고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자 아담과 하와가 자신의 몸을 가립니다. 이것은 단순히 몸을 가린 게 아닙니다. 무엇을 가렸냐? 그들의 죄를, 아담과 하와가 자신들의 죄를 가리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가려지나요? 안 가려져요. 안 가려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를 찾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7절에서 8절 말씀. 이에 그들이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뭇잎으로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 하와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숨었습니다. 하나님을 피해 숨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모르셨을까요? 아니요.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어디 있니? 아담아, 네가 어디 있어? 찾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핑계를 대면서 이 여자가 나한테 껴왔다고. 어떨 때는 뭐라고 말했어요? 돕는 배필이라고 하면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죄가 들어오고 나니까 저 여자가 그랬다고, 그래서 내가 먹었다고 핑계대기 시작을 해요. 그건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이 막 몸을 가리고 숨고 그랬잖아요. 그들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무엇을 주셨냐? 가죽 옷을 주셨다는 거예요. 가죽 옷. 옷을 입혀주셨다는 거예요. 가죽으로 된 옷을 입으려면 무엇이 필요해요? 동물의 죽음이 필요합니다. 피 흘림이 필요해요. 어떤 것이 대신 죽어야 몸을 가릴 수 있는 옷이 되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누구를 생각을 해야 되냐? 예수님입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누군가가 죽어야 되는 자리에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 대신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저 예수님의 죽음으로 새 옷을 입고 깨끗한 거룩한 성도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죄를 덮어주신 분, 그 예수님, 우리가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될 대상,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정말 많이 넘어져요. 정말 죄를 많이 짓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필요한 게 십자가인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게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저 십자가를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ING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그것을 붙들며 십자가 은혜 아래 살아가는 우리 ING 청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유혹에 대해서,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ING 청소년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운 경건생활 캠페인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이 캠페인 기간 동안 말씀 훈련 잘할 수 있고 우리 ING 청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친구들 캠페인 잘해야 돼요. <laughs> 잘해야 됩니다. 화이팅! 잘 할 거라고 믿고요. 금요일부터 이제 갈라디아서 말씀을 계속 쭉 묵상하고 있죠. 십자가 복음에 대해서 계속 나눌 거예요. 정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정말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음으로 우리가 자유함을 얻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말씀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 화요일에도 아침에 <laughs> 레크레이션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요. 목요일에도 동일하게 말씀 묵상하고 삶 나눔, 이제 썰을 푸는 그런 방송 시간을 줌으로 같이 하게 되고, ING테레비 계정으로 해서 실시간 라이브도 그때 동시간대에 송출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서 함께하면 좋겠고요. 마지막 레크레이션 토요일날 저녁 8시에 우리 이창호 선생님하고 같이 즐거운 실시간 레크레이션 함께 할 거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요. 개인 심방 신청 받습니다. 연락 주시고 문자 주시면, 카톡 주시면 선생님이 연락 드릴게요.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